예, 안녕하십니까. 엄윤우입니다. 오늘은 하악 전치에서 labial wall이 거의 다 녹아서 아주 상황이 나쁜 경우에 임플란트와 지비알을 동시에 시행하는 경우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쁜 경우에는 labial wall이 다 녹아 있으므로 labial wall repair와 그 다음에 alveolar bone repair를 따로 생각하고, labial wall repair를 위해서는 root block을 사용하고, alveolar bone proper에는 상황이 나쁨으로 강력한 골유도제인 AutoBT Dentin에 비엠피를 첨가한 moldable AutoBT Dentin Powder with 비엠피를 사용한 술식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악 우측 측절치고요. 발치 후에 거의 다 녹아버린 labial wall은 거의 없죠. 녹아버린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여기에 임플란트를 바로 식립했습니다. 거의 뭐 반 이상 노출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임플란트의 위치는 남아있는 lingual cortical bone을 기준으로 임플란트를 심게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basal bone이니까요. 그리고 immediate temporization을 위해서 보철 abutment를 장착한 모습이고, 지비알을 위해서 basal bone 남아있는 부위에 blood supply를 위해서 decortication hole을 뚫어놓은 모습입니다. 보철 abutment를 기준으로 그 하방까지 moldable AutoBT Dentin with 비엠피로 여러 번 소개해 드린 대로 구형으로 만들어서 지비알을 한 모습입니다. 그 다음 blood clot으로 젖어드는 모습이고요. 이후에 labial wall을 준비된 root block으로 이렇게 커버해 줍니다. 즉 labial wall repair는 root block으로 하고 alveolar bone proper는 dentin powder로 하되 상황이 열악함으로 강력한 골유도제인 비엠피를 첨가한 제품을 사용한다. 물론 이 root block에도 보시다시피 다공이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Ohm's incision 사용하여 primary suture 하고요. 그 다음에 temporization 하였습니다. 지금 이 수술 장면의 모습이고, 이때 immediate post-op 씨티인데 이렇게 증강된 바깥쪽에 root block이고 안쪽이 dentin powder with 비엠피입니다. Immediate post-op를 보시면 여기 경계 부위와 함께 거의 반 정도, 임플란트의 반 정도가 노출되어 있는데 경계 부위와 함께 증강된 labial wall과 아, dentin powder가 보입니다. 이때 approximation 해서 neck까지의 경계를 십 점 사 밀리미터라고 한다면 약 이 주 후에는 점점 labial cortical bone이 몰딩되는 모습이 보이시죠. 십 점 이 밀리미터, 물론 이제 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일 밀리미터 있습니다만 오 주 후에도 약 십 점 이 밀리미터를 유지하다가 약 십일 주, 약 삼 개월 되니까 십일 점 칠 밀리미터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삼 개월이 지나도 labial bone의 wall repair된 부위와 alveolar proper의 dentin powder가 그 볼륨을 잃어버리지 않고 잘 유지하고 있다. 그러면서 new bone formation을 하면 더 좋겠죠. 수술 후 저희가 올렸던 vertical augmentation의 레벨이고, 이쪽이 labial wall root block의 경계고 이 내면이 dentin powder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약 삼 개월 후 보면 지금 이 부위가 수술 후의 neck 부위가 되겠는데 경계를 여기로 해야 될지 여기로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즉 향후 이 부위가 cortical bone을 형성하느냐 못하느냐가 이 임플란트의 marginal gingivitis라든가 peri-implantitis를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떻게 되는가는 향후 follow-up에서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거기에 이제 일반적으로 이 부위가 경계로 보이는데 삼 개월 후에도 labial wall에 세운 root block의 경계는 잘 유지하고 있고 내부의 powder는 녹으면서 신생골로 형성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 경우에 이 marginal neck area의 corticocancellous bone formation이 좋은 방향으로 갈지 나쁜 방향으로 갈지는 follow-up 해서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엄민이었습니다.